드릴게요. 서주세요. 영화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귀하를 제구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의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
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 이렇게 또 홍보대사를 맡게 돼서 어, 영광이고요. 또 어, 행사 기간 동안 많은 부분에서 참여해서 어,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음악과 굉장히 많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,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임슬옹.